어, 여기가 어디야? 가보자. 이리 와봐. 헉, 우와, 뭐야? 새 안녕해. 오리다, 오리. 시우야, 오리. 꽥꽥. 우와. 시우야, 여기로 와봐, 엄마처럼. 우와. 우와, 여기 뭐야? 우와, 눈이다. 어, 시우 올라가봐. 양차, 옳지. 오, 오, 이제 기어서 안 올라가. 엄마랑 같이 갈까? 자, 양, 어짜, 양, 어짜, 양차, 영차. 자, 올라가. 영차. 자, 올라가. 영차. 영, 영차. 올라갔다. 어, 지 앉아서 내려올래? 까꿍. 지 앉아. 앉아. 어, 앉아. 앉아. 옳지. 내려오세요. 어? 내려? 슈! <laughs> 응. 어, 가봐.
어. <laughs> 거기 올라갈 거야? 어, 저기 반짝반짝해, 나무가. <laughs> 안녕해, 안녕. 슝. 네? 너무 재밌다. 여기로 안 가? 이쪽 가자. 시우 가자. 아이고, 잘 가네. <laughs> 이거는 조금만 커서 타자. 자, 이쪽으로 가세요. 옳지. 아이고, 잘 가네. 어디가, 어디가? <laughs> 하나씩 다 두드려 보는 거야? 어, 까꿍. 까꿍. <laughs> 까꿍. 까꿍. 예. <laughs> 거기 앉아서 뭐 하세요? 어. 마. 시우 거기 앉아서 뭐해? 시우 어디 갔지? 까꿍.
까꿍! 시 어디 갔지? 까꿍! <laughs> 응. 누구야? <laughs> 그건 안 움직여.
응. 우리 시우의 첫 기차 여행이네. 앞에 잘 보고 여보.
응. 아들,
지금 졸려가지고.
소감이 어때요? 여기 어디야?
기차 처음 타죠?
기차 타면 한숨 주무세요. 졸린데 뭐 찍, 찍는 게 의미가 있나?
엄청 졸려하긴 해.
음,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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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음.
나가 이제. 먹고 나가. 먹고 나가 이제.
이거 신기한 거네.
음. 음.
움직인다. 슈 움직인다.
어, 엄청 빠르지? 어, 엄청 빠르지? 엄청 빨라. 어, 맞아. 우와, 저기 봐. 우와. 어두워서 하나도 안 보인다. 우와. 맞아, 맞아.
응? 어디 갔어?
자, 다시 맞춰봐.
어딨어? 까까 어딨어? 까까.
까까 여기 있어.
<laughs> 까까 거기 있어.
어, 정답이네.
맞아, 맞아.
아, 짜자자, 슈주. 아.
<laughs>
Держи. А мы с носки туда ходили. Абы пока.
자, 그림 그려보세요. 슝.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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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어.
아주 따뜻해 보이시는군요.
얼굴만 빼꼼.
<laughs> 잘하네. 뽑아, 뽑아. <laughs> 재밌어? 아구 잘하네. 재밌어? 슝! 이제 좀 스트레스가 풀려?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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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하네. 슈야, 눈이 와요. 우와! 눈이 오네. 눈이 와요. 슈! 눈이 와요. <laughs> 슈도 해봐. 슈! 아이고 잘하네. 자, 슈 다시 쓰고 안녕 하는 거야. 슝, 슈, 안녕, 안녕. <laughs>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미끄럼틀 탈 거야? 그럼 여기로 가야 돼, 시우야. 이리 와. 이리 와. 아이, 위험해. 이리 오세요. 계단으로. 어. 옳지, 치, 치, 치. 여기로 올라가는 거야, 여기. 여기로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 봐. 옳지. 어, 가봐. 우와. 한번 가봐.
가봐. 엄마 여기 있을게. 까꿍. <laughs> 슈야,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오면 미끄럼틀 탈 수 있어. 일로 와봐. 저쪽 옆으로 와보세요. 까꿍. 어. 앉아. 슈 앉아. 옳지. 어, 앉아. 가봐. 엄마 여기 밑에 있을게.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어, 내려와. 오? 우와. <laughs> 어. 우와. 여기다가 꼬리 내봐, 시우야. 으야. 뻥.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여기 꼬리 내줘야지, 엄마처럼. 꼬리. 가져, 가져와. 시우 가져와. 공 가져와, 시우야. 어구 잘 타네. 어구 잘 타네, 어구 잘 타네. <laughs> 아이고 잘 타네. 재밌어? 다 탔어? 다 탔어? <laughs> 아니, 어떻게 여기서 승윤이를 만날 수가.
야, 이걸로 해볼래? 아우, 잘한다. 아우, 잘한다. 똑같은 건데?
귀여워. 어이구 잘하네. 어.
오. <laughs> 왜 주는 척해?
하나 줘. 똑같은 거 있잖아. 이거 줘. 이거 이거 할래? 이거 마음에 안 들어? 사랑해요 해줘 이모한테.
아, 귀여워.
아, 이모 이거 해야지. 아유, 재밌어. 어머, 시우야, 너 자주 와.
<laughs> 쟤 왜 저래? 아, 너무 웃기네. 우와, 꼬리! 또 가져와, 가져. 어, 여기다 넣어줘. 꼬리. 꼬리! 어, 저리, 여기 꼬리. 뭐 거야? 꼬리, 넣어. 꼬리. 어, 여기 봐봐. 여기 보세요. 어, 꼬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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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꼬리. 어, 꼬리, 꼬리, 어, 가자. 아, 그래. 어.
어, 저, 저 소리 드러나는데. 시우 이거 어디야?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지?
여기 어디지?
<laughs> 자다가 방금 일어나서. 어? 어, 시우야 이거 그거다.
임시우.
미끄럼틀이다. 우와.
우와, 또 차 타봐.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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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요. 이거 타요잖아, 타요. 개구쟁이 꼬마 버스.
꼬마 버스. 오, 이쁘다. 여보, 이거 봐.
머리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네.
다 깼네요.
어. 어. 오, 신기해.
까꾸 운전해봐.
그래 그래.
슈릉. 마르마르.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웃겨.
시우야, 미끄럼틀 한번 타봐.
옳지?
어, 발, 발 잘 디뎌야 돼. 어. 옳지. 옳지. <laughs> 아, 이걸 여기서 찍어야 되는데. 시우 표정 너무 귀여워. 올리세요.
자, 내려가.
내려오세요. 아, 내려오세요.
예!
내려오세요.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laughs> 야, 놀이공원이다, 놀이공원.
진짜 키즈카페가 따로 없다.
우와. 에?
갑자기 또 부릉부릉 차를 타요?
어, 그래 그래.
차 한번 타주고. 부릉부릉. <laughs> 왜 이렇게 웃기냐, 운전하는 게.
<laughs> 뭘 막 누르고 막 난리 났다. 어, 이제 다 탔어? 이제 도착했어? 오케이.
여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죽겠어요.
<laughs> 어. 이야. 가세요.
오케이. 자, 일로 와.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앉아, 앉아, 옳지?
그렇지? 아, 표정 봐. 아, 이걸 찍어야 되는데.
좋아, 좋아.
어. 아, 저 내려갑니다. 저 내려갑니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laughs> 무서운데 재밌지? 아니, 무슨 일이야. 카페가 너무 예쁘잖아.
저 꾸며놨는데 예쁘게.
우와, 이거 뭐야?
야, 슈야.
어, 귀엽다 이거.
어디 앉아? 저기 창가 쪽 앉아.
엄청 크네, 트리.
이거 진짜 크다. 아, 트리도 저거 산 거야?
네, 샀어요. 쿠팡에서.
아까 슈, 일어서.
아.
저기 앉을까?
어디? 어, 가자.
어, 기세요.
트리가 너무 예쁘지? 트리 보느라 정신없죠? 촉촉촉촉촉. 와우.
아, 여기로 연결돼 있네.
와우.
미쳤다. 근데 나 화장실. 나 화장실 좀.
아니, 뭐야? 여기는 뭐야? 아, 여긴 아니구나.
뭐야?
어?
여기 화장실?
오, 여기 아무것도 아니야.
여기 뭐였어? 아, 보일러실로 간 건가 봐.
슈야, 여기 어디야? 우와. 대박. 짜란. 대박. 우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슈야. 진짜 너무 예쁘다.
여보 요리? 아닌가? 아니, 아니. 어?
달래. 응.
아니야, 시우는 그거 먹으면 안 돼.
내가 먹을 건데?
아니, 이걸 <laughs> 줘야지.
응?
아니, 아들 달라 그러는데.
<laughs> 내가 먹을 건데? 슈퍼영웅 손가락송.
임시우. 갑자기? <laughs> 엄마 나가라는데? 어머나.
어, 여보, 그러고 갑자기 빵 웃겨. 에?
잘 놀다 갑니다. 조금 춥긴 했지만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가가. 자, 엄마, 엄마 드려. 엄마 드려. 엄마 주세요.
<laughs> 시우야, 여기 트리 봐봐. 아, 모자가 삐뚤어졌어. 뭐해? 시우 엄마 줄게. 아이고, 잘 먹네.
페이지니까 체크를 해야 돼. 자, 요것도 지금 이제 줄어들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이제 세 페이지는 있잖아요. 여기를 더 들어가도 되잖아요.
와, 엄청 크게 먹네. 처음엔 조금 먹더니.
맛있어?
그놈을 이제 여기다 옮기면 요 페이지가 없어질 거 아니에요.
맛이가 괜찮나 봐.
요를 옮기면은, 요를 옮기면은, 이렇게.
입술 봐.
어, 더 줘.
그럼 이제 요 페이지가
어.
더 달래, 더 달래.
없어질 거 아니에요. 없어지면은, 예, 그러면 이제 하나, 둘, 세 페이지 했어요.
고소하니 맛있지, 시우야.
하나, 둘, 셋.
알았어? 여기 못 나오고 가운데 눌러서
맛있어?
이게 또 막 뭐 씹는다던가 이런 게 아니라 어, 고, 고운.
응. 그냥 술술 넘어가는 거야.
이렇게 그다음에 이제 영어에서는 또 여러 페이지잖아. 이것도 엄청 많잖아.
응. 아이고, 잘 먹네.
옆으로
그 처음에 표정은 왜 저러는 거야?
여기는 지울 것이 없어 이제.
좀 뜨겁나?
야, 야, 너 입술, 입술 묻었는데 저거 물었어.
아, 약간 뜨겁네.
어. 아, 그래? 좀 식혀줘야겠다. 아직도 뜨거워, 근데?
어.
아, 귀여워. 아이고, 잘 먹네.
해야 되는데.